아, 갑자기 그, 그렇네. 아, 이제 이렇게 쌍욕이 나오지 진짜. 던파하다 보면. 아, 진짜 던파하다 보면 쌍욕이 자꾸 나와 얘들아. 쌍욕 나오는 거 한 번 더 해볼까? 어? 나 느낌 왔다. 쌍욕이 나올지 안 나올지 한 번 더 해본다.
정말 잘 쓰고 싶으면 체력부터 키워야 해요. 마법이 나오면 마법을 주문해볼까?
삼십 퍼센트. 아, 씨!
좋은 생각이 나네요.
아, 나 귀걸이야. 아, 아, 개, 개, 쓰, 개, 개, 족같은 개. 아, 참자.
엄마가 주신 귀여운 입으로 반가워 고마워 사랑해.
아, 참자, 참아, 참아야지.
아빠가 주신 사랑스런 입으로 행복해 즐거워 용기 내.
주신 사랑스러운 입으로 즐거워 용기 내.
엄마 아빠가 주신 고운 내
아, 나 근데 하나도 안 즐거운데 어떡하지?
고운 말 예쁜 말만 할래요.
아, 나 괜히 질렀어. 아, 아, 씨, 나 왜 질렀지? 아, 나 좀, 나 좀 말리지, 얘들아. 너는 왜 안 말리냐? 어? 아, 나 좀 말리지.